이제는 신라입니다. 신라의 강역을 우리가 통일신라를 겨우 한강 2부까지 그리는 이런 역사 현실에 이 얘기를 하면은 여러분들이 얼마나 수긍하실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만유, 중국 북방민족이 기록한 만유원료고라고 하는 사설을 보면은 신라 땅이 만주 전체라고 나옵니다. 만주 전체까지 다 신라 땅이에요. 그 다음에 서울대 천문학과 교수인 박찬동 교수가 일식, 삼국에 나오는 일식 기록을 분석한 걸로 보면은 신라가 양자강 이남에서 나와요. 과학적인 검증을 했는데 과연 우리가 인식하고 있는 신라가 과연 어디 있었겠느냐? 이걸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보자는 거죠. 자, 이것은 바로 양자강이 흐르는 그 일대의 신라의 유적지들을 제가 지도상에 개괄적으로 표시한 겁니다. 요거는 이 지금 하남성 형문, 삼요족이 강해 형주에 살았다고 하는 하남성 형문에 여기 지금 신라 선덕여왕의 태자묘가 발굴이 됐어요. 얼마 전에. 그래서 이게 지금 화초사 신라샘이라고 하는 형문의 유적이 지금 발굴되고 있는데, 요것만 일단 하고 이쪽 지역의 신라 유적을 보면은 확대하는 겁니다. 일단 이 주산군도라고 하는 섬으로 된 섬이 많은데 여기 보면은 평해비가 있습니다. 왜를 평정하고 세운 평해비. 그 다음에 신라초라는 지명이 있고, 그 다음에 신라오산이라는 상성면에 있고, 신라서라는 임해면에 있고, 신라산이 창평에 있습니다. 현재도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신라부산이 원주현에 있고, 신라국 왕묘가 평양현에 있습니다. 어느 왕의 뭔지 모릅니다. 문화대혁명 때 동해 관련 유물 유적은 전부 다 갈아버렸기 때문에 남아있는 게 없어요. 그런데 기록상에 남아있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항주시 영흥사에 가면은 그 지장보살로 추앙받는 중국의 3대 불교 쪽에 그 추앙받는 지장보살로 추앙받는 신라왕자 김교각이 봉안되어 있는 절이 있습니다. 그리고 구화산 화성상에 또한 신라왕자 김교각이 세웠다고 하는 화성상이 있습니다.
이거는 신라의 흔적이고요. 이 중국 호북성 형문에서 신라 태자묘가 발굴이 됐는데 형문 시정부에서 대한민국에다가 공동 발굴을 하고 유적지를 공동으로 조성을 해서 아까와 똑같이 관광 유적지로 개발하자고 공문을 보내왔어요. 그 공문 내용입니다. 호남성 노적 자치구가 있는 우측에. 근데 이 신라 태자묘가 왜 거기서 발굴이 되는지, 이것도 이제 신라의 역사와 사서에 나오는 역사와 과학적으로 검증된 역사 보면은 형문이 나중에 마당연합군을 가지고 당나라 외세힘을 빌렸을 때 신라의 강력이 보면은 거기까지 영향을 미친 걸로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는 형문의 신라 태자묘가 최근에 발견돼서 복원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만 일단 적시를 하고, 다음 호북성 형문은 바로 여기입니다. 조금 가면 모족 자치구 이게 치우쳐난 동상이 있는 그 부분. 그 다음에 만주원류고에 이게 이제 요하거든요. 요하인데 산해관부터 광령, 철령, 개원, 율림을 연하는 이 동쪽 땅이 모조리 다 신라 땅이라고 기록이 됩니다. 만주원류고는 우리 민족의 역사를 기록한 책입니다. 그래서 중국 사람들이 이 책을 사료로부터 가치가 없다고 얘기를 해요. 북방민족과 우리의 고구려부터 신라의 역사를 기록한 책이기 때문에. 근데 우리나라 역사학자도 중국 학자들 이론을 그대로 따라가지고 이 만주원류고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신라가 만주 전체를 다 지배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왜 그런지는 만주원류고 전체 해석이 돼야 되는데 아직 그게 못 이루어지고 있어요. 나중에 다시 한번 소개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단재신초 선생이 조선삼고사 280페이지에 보면은 박연한 집에 독본선에 천주 장주가 일찍이 신라의 땅이 되었다니 하서의 그항말인지 알지 못하며 알지 못하여 인용치 못하거니와 진흥대왕이 혹 해외도 경약하여 유적을 끼친 곳이 아닌가 한다. 이게 이제 여기가 대만 있는 쪽인데 대만 이쪽에 이게 천주, 장주가 고지도 있어요.
제가 앞에서 쭉 설명한 거하고 보면 신라의 강역이 양자강 이남에서 쭉 나타나거든요. 이것을 참 어떻게 해야 될지. 근데 우리를 더욱더 고민하게 만드는 것은 이 장보고입니다. 장보고의 부친은 틀림없이 인동장씨 족보에 보면은 절강성 소흥 사람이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우리 지금 삼국사기에 보면은 장보고는 고향이 어딘지 미상으로 되어 있어요. 장보고의 부친 장백기 씨가 절강성 소흥 사람인데 지금 역사학자들이 얘기하는 것은 신라로 귀의했다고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장보고가 당나라 무령군 소장이 됐다가 그때 같이 갔던 친구 연수가, 친구 정년이 같이 목가에 급제했다가 돌아와서 살았던 땅이 신라 땅 사연수에 와서 살았다고 했거든요. 그 기록이 있어요. 그런데 사연수가 한반도에서 찾아볼 수가 없고 중국에서 이 동해안 쪽에 대표하는 지명이 사연수예요. 사수, 사수, 연수. 그렇다면은 같이 당나라에서 근무를 했던 친구가 신라 땅 사연수로 돌아왔는데 장보고가 어디로 돌아갔던가? 근데 묘하게도 다음 장을 한번 보시면요. 이게 지금 그 고려대에서 보관하고 있는 고지도입니다. 그래서 확대를 잘 안 보이는데 여기 산동성입니다. 옛날에는 이 산동성이 쭉 관통하는 큰 강이 흘렀어요. 근데 여기가 적산은 장보고가 세웠다는 절, 그 바로 밑에 이게 뭐라고 표시가 되어 있냐면 청해위라고 되어 있어요. 지금은 그게 성립자에다가 청자를 써가지고 정해위로 글자가 변경되어 있는데 고지도에는 여기가 청해위, 진이나 위나 다 군사지역이라는 뜻입니다.
고지도를 보니까 깜짝 놀란 거예요. 여기가 청해진이라는 소리거든요. 틀림없이 자세히 보면은 장보고가 청해진을 설치할 때는 군사 1만 명이 가족까지 가서 자급자족할 수 있는 땅이 있는 곳이라고 했고요. 근데 지금 완도에는 그러한 지역이 없습니다. 그리고 유일하게 삼국사기 본기를 다 통틀어서 청해 금지 완도라고 해서 지금의 완도라고 금지자가 들어가서 보조 표시해 두는 것은 본기를 통틀어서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왜 그랬을까? 우리가 보는 것은 삼국사기 정본이 아닙니다. 후대에 가필이 된 거 아닌가라는 의심을 가지고 있어요. 자, 더 웃기는 것은 김부식이 삼국사기를 저술하고 나서 뒤에다가 삼국유 미상지도, 내가 고려 땅 한반도에 있는데 이 지명들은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라고 한 게 360개입니다. 360개를 나는 어디 있는지 몰라서 못 쓴다 하고 이렇게 미상지명을 해놨는데 이것을 찾아보니까 기가 막힌 게 천연지명이 한반도에는 황산 하나밖에 안 나오고 여기가 다 나옵니다. 이게 도대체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 거예요? 더 웃기는 것은 김부식이 을지문덕에 살수대첩이 일어났던 살수가 어딘지 모른다고 살수도 미상지입니다. 살수대첩이 어디입니까? 우리가 배운 걸로 따지면 북한입니다. 청천강이죠. 김부식이 삼국사기를 저술할 당시에 한반도 고려 땅에 내가 있어서 저술을 했다면은 청천강이 살수라는 것을 몰랐을 리가 있습니까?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김부식이 고려 땅에서 몰랐던 살수가 언제 청천강이 되냐?